안녕하세요.
지금부터 홍익사 기숙사 자랑을 시작하겠습니다.
드림하우스 기숙사 자랑을 시작하겠습니다. 드림하우스는 공주대학교 후문과 오 분 정도의 거리에 있고 A동과 B동으로 여자, 남자 기숙사가 나누어져 있는데 둘 다 이 인 기숙사입니다.
어. 홍익사는 공주대학교의 가장 안쪽에 위치해 있습니다. 그래서 후문에서는 걸어서 한 칠 분, 팔 분 정도 걸리고요. 여기는 총 삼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제 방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총 네 개의 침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원래 홍익사는 사 인실인데 현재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이 인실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 층 침대로 되어 있고요. 여기를 올라가는 거는 사다리를 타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침대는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. 책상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책상은 어떻게 생겼냐면 어... 책상이 좀 더러운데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저는 또 유용하게 쓰고 있는 게 벽! 이거 굉장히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. 모자나 같은 거를 걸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.
드림하우스 남자 기숙사의 모습입니다. <laughs> 좋은 침대와 넓은 책상이 저를 반겨주고 있습니다. 수납 공간도 생각보다 많아서 여러 가지 옷들을 수납을 할 수 있고요. 아침에 되면 채광도 상당히 좋습니다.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직접 청소를 하는 시스템이라서 언제든지 깔끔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그럼 여러 가지 시설이 모여있는 지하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림하우스 지하실에서 가장 좋다고 소문난 피씨실에 도착했습니다. 워드, 한글, 피피티, 엑셀 등 유용한 프로그램이 깔려있고 노트북이 없는 학생들에게 아주 좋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기는 독서실입니다. 이곳은 세탁실입니다. 이곳은 체력 단련실입니다. 그럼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
저는 지금 운동을 하러 갈 겁니다. 저는 홍익사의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체력단련실이라고 생각합니다. 기숙사생들에게는 다 무료로 열려있기 때문에 혹시나 운동 좋아하는 학생분들 있으면 여기 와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운동을 마친 다음날 아침을 먹으러 갔습니다. 홍익사에서는 아침마다 우유가 나오는데요. 저는 흰우유를 좋아해서 흰우유가 나오는 날이면 꼭 항상 아침을 먹으러 갑니다. 이날 토스트도 죽도 너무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원래도 개인적으로 드림하우스의 밥을 맛있다고 생각했는데 예전보다 더 맛있어진 것 같네요. 다른 기숙사보다는 드림하우스에 반드시 살아야 하는 이유, 바로 일 층에 있는 편의점입니다. 아무래도 편의점과의 거리가 먼 타 기숙사와는 다르게 드림하우스는 일 층에 가면 모든 게 해결이 됩니다.
제가 생각하는 홍익사의 장점은 첫 번째는 저렴한 기숙사비입니다. 한 학기에 약 백만 원 정도 가량이 들어가는데요. 주말 포함해서 매일 세 끼를 먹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화장실과 샤워장이 공용으로 사용이 된다는 겁니다. 그 말은 청소를 하지 않아도 돼요. 그래서 저는 이게 아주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다른 기숙사보다 비싼 것 같지만 여러 편의시설 덕분에 가성비라고 느낄 수 있는 드림하우스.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누리실 차례입니다.
대학교 기숙사의 감성을 느끼고 싶다면 홍익사로 오세요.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